4월 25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아스널은 6천만 유로의 buyout 조항을 가지고 있는 레알 소시에다드의 26세 스페인 미드필더 마르틴 수비멘디를 영입하기 위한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27세 나이지리아 공격수 아데몰라 루크먼을 22세 덴마크 스트라이커 라스무스 호일룬과 맞바꾸기 위해 아탈란타에 제안할 수 있습니다. 로마, 나폴리, 그리고 두 개의 프리미어리그 클럽이 내년 여름에 계약이 만료되는 노팅엄 포레스트의 24세 잉글랜드 윙어 칼럼 허드슨 오도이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캐슬은 입스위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강등될 경우 활성화되는 22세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리암 델랍의 계약에 포함된 3천만 파운드의 buyout 조항을 발동하는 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울브스의 25세 브라질 공격수 마테우스 쿠냐는 계약을 이번 여름에 마무리하기로 결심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할 의향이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레알 마드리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모니터링하고 있는 26세 아르헨티나 수비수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새로운 계약 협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토트넘의 27세 우루과이 미드필더 로드리고 벤탄쿠르 영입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세비야 임대 기간 동안 4차례 부상을 당한 25세 벨기에 미드필더 알베르 삼비 로콩가는 라리가 구단이 1,025만 파운드의 구매 옵션을 행사할 가능성이 낮아 여름에 아스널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33세 벨기에 미드필더 케빈 더 브라위너는 새로운 클럽을 찾는 데 있어 부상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아 6월에 열리는 피파 클럽 월드컵에 출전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이번 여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27세 잉글랜드 공격수 마커스 래시포드를 완전 이적으로 영입하는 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24세 브라질 공격수 비니시우스 주니오르의 대리인은 그가 클럽과 새로운 계약 체결에 가까워졌다는 것을 부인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